전라남도 여수, 캄보디아에서 아들이 실종됐다는 아버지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아버진 지금 이 순간에도 불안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.
작년 말에 이제 돈 벌러 간다고 갔죠. 그리고 이제 누군가 뭐 천 한 오륙백만 원씩 준다고 한 달에. 그래서 거기 가서 우리 후진국인데 거기서 그, 그 정도 보수를 받을 수 있냐. 아는 형님이 오란다고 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러면서 전화번호 하나를 주고 갔어요.
순박하고 푸근한 성격, 사랑하는 아내와 딸을 살뜰히 챙기는 다정한 아빠였던 오승준 씨. 가족들의 생계를 위해 그는 작년 십이월 캄보디아행을 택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 오 씨는 캄보디아에서 온라인 사기 범죄로 가장 위험하다는 곳, 시아누크빌에 있답니다.
작년 연말에 가가지고 아직 그 오지를 않고 있는데.
일 년이 다 돼가네요.
네.
예.
처음엔 그저 일이 바쁜 줄로만 알았습니다.
엄마랑 맛있는 거 사 먹으러 아빠가 이 돈 벌어 보내줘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보낼 수가 없어. 뉴스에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.
아빠 그리고 아빠 나 잊은 줄 알았잖아.
아이고.
뭐야?
아빠 나 잊은, 나 잊은 줄 알았잖아.
알았어?
딸이 아빠를 많이 그리워하고 있습니다.
네.
예.
지난 오월 오 씨와 연락이 되지 않는 가족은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.
아.
그러자 오 씨는 사진 한 장을 보냅니다. 찻잎을 생산하는 공장에 취직했다는 말과는 다르게 아들이 보내준 사진 배경엔 화려한 조명이 가득합니다.
어디죠?
그리고 누군가를 의식한 듯 굳은 표정을 짓던 아들.
표정이 예.
얼굴이 안 좋아요.
예.
이날 이후 또다시 아들은 연락이 두절되고 말았습니다.
아이고.
아이고.
실종 신고를 해가지고 이제 문자로 받았죠. 빨리 좀 그 해제를 시켜달라. 그래서 이제 연락이 문자로 오니까 이제 아, 살아있구나. 그래가지고 이제 지 말대로 해제를 시켜줬죠. 해제 시켜주고 나니까 또 이제 아무 연락이 없더라고요.
아이고 참.
오매불망 아들의 연락만 기다렸던 가족은 또다시 실종 신고를 했고, 그러자 지난 칠월 갑자기 가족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 하지만
아빠 아빠 두 번 부르고는 아무 대답 없이 치치치치 이런 소리가 잡음만 나고 다 끊어지고 나서 이제 소식이 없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두 번째 실종 신고를 한 거지.
아이고.
아유.
통제가 돼갖고 있다는 거야. 자유롭지가 않다는 거예요.
그렇죠. 통제가 되고 있다.
네.
누가 감시를 받고 있으니까 바깥에는 못 나갈 거 아닙니까.
예. 야.
아.
아들은 정말 캄보디아에서 안전하게 있는 것일까?
여보세요.
통화가 됐네요.
어, 왜 전화 그리 늦게 통화가 돼? 동생이 지금 핸드폰 갖고 왔네. 아버지 전화 왔다. 아니, 그러니까. 그래서 나 전화를 계속 했는데 전화가 안 돼서. 예, 아니, 그, 이제 같이 있다 보니까 그랬지. 그렇게. 그런데 너는 안 같이 있으면 그럼 어떻게 저 나와서 자유롭게 나올 수가 없냐고 말이야.
아버진 하루라도 빨리 아들이 돌아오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
제발 내일이라도 여기 들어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죠. 어디 가서 내가 갈 수만 있으면 끄집어보고.